안녕하십니까, 필립인테리어 김영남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대연 힐스테이트 사십육 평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디자인 아이디어가 있어 가지고 한번 제가 제안을 하려고 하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테리어 어디서 하지?
필립 인테리어.
현관 같은 경우는 벽면을 저 콘크리트 미장과 같은 어떤 그런 부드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는 우리 벽지로 마감을 했고, 우드만 사용하면 어, 좀 답답하고 또 화이트만 사용하면은 좀 밋밋하기 때문에 우드하고 화이트, 즉 면은 화이트하고 엣지 같은 경우는 우드로 한 어떤 그런 복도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에는 저희가 밖에서 들어왔을 때나 뭐 그러면은 우리 애기들이 나갈 때, 나갈 때 앉아서 신발이라든지 간단하게 뭐 좀 신발끈 멜 수 있게끔 우리 벤치 의자 만들고, 뭐 옷고름이라든지 간단하게 저 스타일 확인할 수 있도록 아, 원형, 원형 간접, 아, 거울로, 아, 조금 더 아기자기하게, 아기자기하게, 아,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에서 이제 복도로 돌았을 때 복도가 이렇게 쫙 너무 깁니다. 길고 저희가 천장을, 어, 좀 일자 간접을 주면, 주면은 좀 밋밋하기 때문에 일자 간접에다가 끝에는 약간 곡선을 줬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효과가 천정이, 천정이 좀 높아 보이고, 높아 보이고, 그리고 밋밋한 어떤 그런 단조로움도 필요할 수 있어 가지고 제가 곡선 라인 조명을 줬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뭐 따로 아트월 뭐 대리석을 패턴을 두는 게 아니고, 어, 아트월뿐만 아니고 뭐 주방이라든지 뭐 이런 벽 월의 패턴과 동일하게 좀 큰 무늬로, 어, 박판 타일 같은 경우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거기다 포인트로 제가, 어, 돌출 아트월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뭐 대형 티비를 걸면은 그 자체가, 아, 인테리어가 될 수 있도록, 아, 모양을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우리 천장에 보시면은 우리 점조명이라든지 뭐 다운라이트 같은 조명이 일절 보이지가 않습니다. 않고 대신에, 어, 불을 켰을 때, 켰을 때 우리 모든 라인 조명, 즉 간접 조명만, 어, 보이게 됐습니다. 그런, 이런 의도는 왜 그러냐면은, 어, 뭔가 뭐 딱딱한 그런 이미지보다는 부드러운 어떤 그런 카페 같은 공간에 와 있다는 어떤 그런 착각을 만들고자 저희가 조명 기구를 없앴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왼쪽에 보시면은 싱크대가 있고, 어, 보통 반대쪽에는 식탁을 놓는데, 그렇게 하면 뭔가 단절된 느낌이 두기 때문에 좀 일체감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주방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그러면은 단점이 아일랜드와 식탁이 일체형이 되어야 되는데, 아일랜드가 식탁과 조금 높이가 더 상이합니다. 아일랜드는 어, 높이가 보통 천백 정도 되고 식탁은 뭐 칠백오십인데, 그럴 때 우리가, 어, 식탁으로 사용할 때는 이게 모션 데스크를 이용해 가지고 이게 식탁이 뭐 아일랜드 높이 올라갔다가 식사할 때는 식탁 높이로 내려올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시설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주방에 보시면은 싱크대 쪽 같은 보면 요즘에 그 상부장 하단에 간접 조명을 많이 넣어 두시는데, 상부 말고도 좌측에도, 좌측에도 라인 조명을, 어, 기역자로 돌림으로 인해 가지고 좌우에서 들어오는 그 빛으로도 좀 더 밝게 주방에서 설거지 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어, 한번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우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가지고 봄처럼 따뜻한 우리 온기가 느껴지는 우리 대연 힐스테이트 사십육 평을 어, 디자인 아이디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꼭 이런 디자인 말고도, 어, 필립과 함께 좋은 아이디어를 잘 선정하셔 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그런 디자인이 되어 있는, 어, 그런 공간에서 행복한 삶을 이루도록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필립인테리어 김영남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립 인테리어.